안녕하세요. 성경 함께 읽기. 오늘은 사무엘기상 6장 이야기를 들어갈게요. 이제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걱정거리가 되기 시작했어요. 블레셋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왔더니 이거는 전쟁보다도 더 심한 어려움이 닥쳤기 때문이죠. 1절 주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7달 동안 머무니라. 그만큼 그 블레셋 땅에도 많은 질병들과 어려움이 있었겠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궤는 있는데 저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서 이르되, 야, 우리가 주의 궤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지금 7달이 지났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힘들다. 이걸 빨리 처리하자. 우리가 무엇으로 그것을 그것의 처소로 보낼지 우리에게 고하라. 빨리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돌려보내야 될지 우리 해결책을 빨리 내보자. 3절 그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려거든. 이제 뭐 제사장 점쟁이들이 이렇게 말해서 뭐 결론과 방법이 나오는 거겠죠. 빈 채로 보내지 말고 반드시 그분께, 하나님께죠, 번법 헌물을 돌려드리라. 이게 레위기 5장에도 나오는데요. 죄를 졌을 때 하나님께 번법 헌물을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니까 <laughs> 그거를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블레셋 사람들한테. 그리하면 너희가 병도 낫고 그분의 손이 너희에게서 떠나지 아니한 이유를 알게 되리라. 그때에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번법 헌물로 그분께 돌려드리랴. 해본 적이 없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야 역사 가운데 뭐 제사장을 통하여서 역사적으로 번법 헌물을 어떻게 드리는지 방법이며 무엇을 드려야 되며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들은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 그럼 무엇을 헌물로 그분께 드려야 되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들이 대답하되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의 수대로 금종기 5개와 금쥐 5마리여야 하리라. 너희 모두와 너희 귀족들의 위에 한 재앙이 내렸느니라. 그래서 이러한 금종기 5개, 금쥐 5마리 드려야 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종기 형상들과 땅을 망치는 너희 쥐들의 형상들을 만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혹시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너희 떠나 자신의 손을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우리가 이렇게라도 용서를 구해서 그 받아주실지 안 받아주실지는 모른다. 용서를 해주실지 모른다. 하지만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의 역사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게 출애굽 이야기예요. 그런즉 이집트 사람들과 파라오가 자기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느냐? 그분께서 그들 가운데서 놀랍게 행하셨을 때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새 수레를 만들고 멍에를 맨 적 없는 전내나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묶고 그것들이 송아지들은 암소들로부터 떼내어 집으로 보내라. 이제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 새 수레를 만들고 멍에를 매지 않은 아주 깨끗한 전내나는 암소 두 마리를 가지고 거기에 궤를 올려서 보내자라는 거예요. 8절 또 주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그 수레에 싣는 거예요. 너희가 범법 헌물로 그분께 돌려드리는 금보물은 상자에 담아 궤 옆에 두고 그 궤를 보내어 가게 하고, 그래서 금보물까지도 함께 보내라는 거죠. 자, 이제 볼 건데 만일 이게 사람이 끌고 사람이 인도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재미난 거죠. 만일 그 궤가, 그러니까 암소 두 마리를 말하는 거죠. 궤를 실은 암소 두 마리가 자기의 본래의 땅, 본래의 지경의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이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셨느니라. 지금 다곤 신전에 갔더니 아스돗 다곤 신전에서 어떠니 다곤 신전이 쓰러져 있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종기가 나고 질병에 걸리고 막 이런 재앙을 계속해서 일어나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 이스라엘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하신 거라면 암소 두 마리가 어디로 갈 것이다? 벧세메스로 갈 것이다. 곧장. 그러면 우리 블레셋 사람들이 아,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행하셨다는 것을 깨달아 알 것이다 라는 거죠. 근데 그러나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이 동물들이에요, 여러분. 동물들이 곧바로 벧세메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데로 가면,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분의 손, 하나님의 능력, 손이 아니며 그것이 우리에게 우연히 일어난 일임을 우리가 알리라. 아, 다곤 신상이 무너졌던 것, 우리에게 종기가 나고 질병이 난 그 모든 것은 그냥 우연의 일치야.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야. 그냥 우연히 일어난 거야. 라고 테스트를 하겠다는 거죠. 10절 그 사람들이 그와 같이 하여 전내 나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묶고 그것들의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자, 여러분, 이게 테스트인데 암소예요. 그것에 새끼가 또 있는 거예요. 전내 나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묶고 그것들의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는 거예요. 이게 암소니까요. 본능적으로 뭐래요? 새끼들 젖을 먹여야 돼요. 새끼들 젖을 먹이고 그 새끼들을 더욱더 지켜야 한다는 본능이 있는 동물의 그 암소들에게 궤를 끌게 해서 반대쪽에는 새끼 송아지들이 있게 하고 암소들은 떠나보내니까 이게 본능적으로 당연히 새끼한테 가야 돼요. 송아지한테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11절 주의 궤와 금지들과 자기들의 종기들의 형상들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음해 암소들이 벧세메스 길로 향하는 곧은 길을 택하여 큰 길을 따라 가더라. 그것들이 갈 때에 울면서 가고 울면서 간대요. 송아지가 내 새끼들이 저기 있으니까 울지만 어디로 가요? 벧세메스로 가는 거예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엉뚱한 데로 가지 않고요. 여러분, 이게 소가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게 말이 되냐고요. 아무리 훈련을 한다고 해도 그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근데 그곳을 쭉 어디요? 곧은 길로 쭉 가는 거예요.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우연히 가는 게 아니라 바로 그곳, 저기 벧세메스 저기 그곳으로 치우치지 아니하였으며. 이거를 누가 봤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은 그것을 따라 벧세메스 지경 경계까지 가는 거예요. 왜? 곧장 따라서 얘가 그 젖소들이 그냥 바로 가는지 엉뚱한 데로 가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을 직접 보기 위해서 벧세메스 경계까지 가고 어떻게 곧장 오른쪽 왼쪽 엉뚱한 데로 가지도 않고 곧장 벧세메스로 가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아이고야, 하나님의 능력이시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까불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clears throat> 요즘 저는 이런 블레셋 같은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지, 하나님이 정말로 천국과 지옥이 정말 있는지, 그냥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문맥적으로 이러한 것을 검증하는 사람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수님 살아계십니다라고 하면 창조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렇습니다. 죽음은 이런 것입니다. 라고 성경의 이야기를 우리가 연구하고 들으시는 분들이 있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냥 듣지도 않고 무시를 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도 속상하다는 거죠. 근데 이 블레셋 사람들은 뭐예요? 직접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존재 능력을 깨닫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예요. 그렇다고 해서 믿음까지 갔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확인하고 하나님의 존재가 확신하다면 믿음까지 거하는 우리가 돼야 될 것입니다. 13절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수확하다가 눈을 들어 저기 보니까 뭐예요? 암소 두 마리가 하나님의 궤를 끌고 오는 것을 본 거예요. 그러므로 기뻐하더라. 아멘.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이르러 거기 섰는데 거기에 큰 돌이 있더라. 그들이 수레의 나무를 쪼개고 그 암소들을 번제헌물로 주께 드리며 기뻐하는 거죠. 레위 사람들은 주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던 금 보물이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왜? 하나님의 궤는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이 관리하고 만질 수 있었거든요. 큰 돌 위에 두매 바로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께 번제 헌물을 드리고 희생물을 희생시켜 드리니라. 그리고 또 이게 또 재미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다섯 귀족이 그것을 보고 바로 그날에 에그론으로 이제 블레셋 땅으로 돌아간 거예요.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확인하고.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주께 범법 헌물로 돌려드린 금 종기들은 이러하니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5개를 했잖아요. 아스돗 위에, 가자 위에, 에스글론 위에, 가드 위에, 에그론, 블레셋의 큰 5 도시를 위해 드리는 거죠.
금쥐들은 성벽에 두른 도시들과 시골 마을들 곧 다섯 귀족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도시, 즉 그들이 주의 궤를 올려놓은 아벨의 큰 돌에 이르기까지의 도시들의 수와 같더라. 그거에 맞게 주께 번법 헌물을 드린 거죠. 그 돌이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이른 날까지 남아있느니라. 19절. 이제 벧세메스에 이제 하나님의 궤가 도착했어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의 궤를 들여다보았으므로 그분께서 그들을 치심해. 이게 또 무슨 일이에요? 신기했나 봐요. 원래 성막은 어디에 있는 거죠? 아니, 궤, 하나님의 궤는 성막 안에 지성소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성소는 누구만 보는 거였어요? 대제사장만 보는 거예요. 레위 사람 중에서도 제사장 중에서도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가서 하나님의 궤를 관리하고 보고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지금 전쟁으로 끌고 나와서 밖에 있다 보니까 이게 뭐야 뭐야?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궤를 궁금한 나머지 본 것 같아요. 어찌되건 봤어요. 그거를 벧세메스 사람들이 들여다보았으므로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되 곧 그분께서 백성 중에 5만 70명을 치시니 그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거예요. 주께서 백성 중에서 많은 사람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애곡하더라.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 어찌 그러실 수가 있으세요? 예? 우리가 뭔 죄예요? 궁금해서 본 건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덩어리인 인간이 그냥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빛과 어둠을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어둠이 있습니다. 근데 그 어둠이 빛에 나아가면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죄와 거룩이고요. 어둠과 빛이에요. 인간과 하나님은 그런 존재라고요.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냥 갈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그 길, One way Jesus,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왜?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성소에 둔 걸 누가 꺼낸 거예요? 사람이 꺼낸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셔서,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그 하나님의 언약궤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내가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지킨다는 것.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하나님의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볼 수 있게끔 해줬다고요. 그것을 누가 꺼냈어요? 사람이 꺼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사용하기 위해서 꺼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하나님이 성막에만 두고서 그 거룩하신 것을 그렇게 하라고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굳이 꺼내서 이런 일을 있게 한 건 바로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거죠. 아이고, 결국에는 5만 70명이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렇죠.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앞에 누가 능히 서요? 그분께서 우리를 떠나 누구에게로 가실까 하더라. 21절 마지막, 그들이 사자들을 기럇 여아림 거주민들에게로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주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가져가라 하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궤가 다시 돌아온 이야기가 우리 6장에 있게 됩니다. 우리 다음에 7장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